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여전히 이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 케이가 깨졌지만 오히려 이 구십팔 케이는 기회고 모든 저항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구십팔 케이 구간에서의 반등, 그리고 백 케이 매물대, 백이 케이 저항 매물대, 백사, 백육 모든 저항 구간들을 돌파하는 상승 추세가 이어졌죠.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딱 하나겠죠. 이 상승이, 이 상승이 언제 끝날 것인가? 지금 여기가 고점인지 아니면 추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인지 이번 영상에서도 진짜 차트 분석 명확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십팔 케이에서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했던 거, 그리고 모든 저항 라인에 도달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될 것 같다고 생각했던 이유들은 텔레그램 차트 진 관점방에 전부 남겨져 있습니다. 지난 관점을 확인 용도로 들어와 주셔도 좋고요. 앞으로 진행이 되는 움직임에 따른 실시간 브리핑을 받고 싶다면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 이 상승이 단순 반등인지 아니면 진짜 상승 추세의 시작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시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여전히 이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오월부터 진행이 된 이 긴 횡보를 끝내는 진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쉽게 말해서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얘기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기억나시죠? 이 구십팔 케이에서의 반등은 오히려 이 고점을 넘어줄 가능성이 높아진 거다. 이 백 케이 매물대에서 반등을 했다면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인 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의 진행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낮아진 거지만, 저점을 한 번 더 낮춘 이 구십팔 케이에서의 반등은 오히려 추가 상승을 암시하는 하락 채널의 진행이기 때문에 이 고점을 넘어줄 가능성이 더 크다. 이게 핵심이었죠. 그리고 진행이 되고 있는 이 하락 채널의 상단은 어디다? 이 백구 케이다. 현재 이 채널의 상단은 뚫지 못했습니다. 이 백팔 케이에서 저항을 받았죠. 그리고 실제로 저는 이 백구 케이, 백구 케이에서 반익이 됐든 뭐 hedging short이 됐든 어떠한 액션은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게 당연히 안전하죠. 저도 그렇게 할 거고요. 그런데 왜 여기가 고점이 아니고 또 돌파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자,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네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부터는 한 가지 시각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좀 더 유연하게 바라보셔야 돼요. 자, 만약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승 추세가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패턴이 보여요? double top 패턴이 보이죠. 두 개의 고점 그리고 백 케이라는 명확한 지지 매물대. 여길 이탈을 하게 되면 넥라인이 이탈이 되면서 결국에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것을 암시하는 하락 암시형 패턴이죠. 그리고 구십팔 케이를 찍었을 때 이 하락은 이 넥라인을 하락 이탈시킨 것이기 때문에 double top 패턴이 컨펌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이 백 케이 매물대를 믿고 롱 포지션을 잡았던 사람들의 손절 라인은 당연히 이 백 케이 아래 구간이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이 double top 패턴이 컨펌이 되니까. 그쵸? 그런데 어때요? 이탈과 동시에 다시 강한 볼륨을 싣고 그대로 말아 올리면서 이 백 케이 매물대 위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 실시간 브리핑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백 케이 위로 가격이 회복을 한다. 그럼 저는 숏 버튼은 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백 케이 위로 회복. 그리고 저는 이 추세가 이어질 때까지 단 한 번도 숏 포지션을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이 double top 패턴의 페이크가 발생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백 케이라는 신뢰도가 높은 매물대를 하락 이탈을 했기 때문에 개미들의 롱 포지션을 손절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무빙. 하지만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로 끌어올리면서 백 케이 매물대 위로 가격이 회복. 자, 이걸 보고 왜 숏 포지션에 들어가지 않았냐? 일반적으로 페이크가 발생을 하게 되면 추세가 계속해서 터집니다. 최소한 이런 저항 라인을 테스트하러 가거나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줘요. 자, 예시를 들면 이런 구간에서도 명확한 상승 추세선을 하락 이탈시켰지만 강한 매수세로 끌어올리면서 그대로 다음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죠. 여기서도 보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어 주다가 하락 이탈시키면서 롱 포지션 한번 털어내고 다시 강한 매수세를 끌어올리면서 그 다음 상승 추세 시작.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당연히 세력이 개미를 안 태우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패턴을 일부러 깨트리면서 롱을 잡고 있던 개미들을 한번 털어낸 뒤에 세력은 이 아래 구간에서 매집을 한 다음 강한 추세를 만들어내는 게 페이크 무빙인 거예요. 이번에도 똑같죠. 이번에도 봤을 때 이렇게 double top 패턴을 기준으로 이 백 케이라는 매우 중요한 지지선을 무너뜨리면서 double top 패턴이 컨펌이 되면 상승은 끝나니까 이쯤에 스탑을 걸어둬야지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털렸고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그 다음 바로 매수세가 강하게 붙으면서 완전히 반대 흐름이 나와버린 페이크 무빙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강한 추세가 지속적으로 나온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봐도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은 좀 파악이 되셨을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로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어요. 테더 도미넌스죠. 이 시장의 현금 비율. 이 차트를 보면 어, 시장의 현금 비율이 높아질 것인지 낮아질 것인지 차트 분석이 가능한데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시장의 현금 비율을 체크를 하는 거니까 현금 비율이 올라간다면 코인 가격은 떨어지겠죠. 현금화를 시킨다는 거니까. 반대로 내려가면 그만큼 코인으로 자금이 흘러간다. 쉽게 말해서 반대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게 내려가면 코인 가격은 올라가는 거고 이게 올라가면 코인 가격은 내려간다. 자, 여기서 테더 도미넌스는 확장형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었고 해당 추세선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비트코인이 구십팔 케이를 찍었을 때예요. 확장형 패턴도 돌파가 됐고 이 추세선도 돌파가 됐죠. 하지만 다시 강한 매도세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패턴 내부로 들어왔고 이 추세선 내부로 들어왔죠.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를 돌파한 이 무빙이 페이크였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 한 번 페이크가 발생을 하면 일반적으로 지지라인을 테스트하러 가거나 이탈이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현금 비율의 하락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을 생각을 해보고 있어서 숏 버튼을 뺀 거였고, 여기가 이제 백팔 케이였거든요. 여기가 백팔 케이인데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확장형 패턴의 하단은 이 사 점 육칠 퍼센트 구간이에요. 이쯤이거든요. 아직도 갭이 훨씬 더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만 와도 백구 케이는 정말 가볍게 넘을 거예요. 이 백구 케이를 넘는다는 건 뭐냐? 비트코인이 진행이 되고 있는 하락 채널이 돌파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거예요. 테더 도미넌스는 확장형 패턴이 진행이 되고 있고 상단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결국 여기를 돌파했던 건 페이크 무빙. 높은 확률로 확장형 패턴의 하단의 지지를 테스트하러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남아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여기가 좀 깨질 수 있다라고도 봐요. 지금 상황으론. 다만 우선적으론 이 사 점 육칠 퍼센트 이 확장형 패턴의 하단은 테스트하러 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럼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여기 명확한 저항 구간 맞습니다. 숏타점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문제는 과연 여기서 진짜로 추세가 꺾일 만한 그런 근거가 충분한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역추세 매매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추세가 꺾이는 지점에서 역추세 매매를 들어가고 실제로 추세가 꺾였을 때 그 느낌 저도 당연히 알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여러 차트적인 근거와 흐름을 종합을 해봐도 이 추세가 지금 꺾일 거라는 근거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이 추세가 연장이 될 수 있는 근거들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무리하게 반대 포지션, 그러니까 역추세로 숏을 잡는 게 맞을까? 저는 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결국 이 추세에 올라타든 반대로 추세가 꺾이는 걸 보고 베팅을 하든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구간에서 역추세 매매를 선택할 만한 근거가 부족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상승 추세에서 진짜로 조심을 해야 될 위험 구간을 좀 알아보자면 사실 간단해요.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하락 채널 내부에서 명확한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이 추세의 되돌림 기준, 이렇게 영 점 삼팔이 되돌림 라인, 저는 여기가 최대 조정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까지는 조정이 나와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 아래 이 백사 케이 매물대가 무너진다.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그때는 이 채널이 다시 한번 하단 쪽으로 더 연장이 될 가능성이 더 커진다고 봐요. 물론 그렇게 되면 오히려 저점 잡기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다만 지금은 이 하락을 대부분 다 흡수를 한 상태고 사실 이 구간까지 내려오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 이미 백육 케이 그리고 백사 케이는 지지 매물대로 형성이 되었죠. 여기를 모두 돌파를 했으니까. 그럼 이 채널 상단에서 엄청난 하방 압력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사실 쉽게 깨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 이 영 점 오 되돌림, 즉 이 백삼 케이까지 밀린다. 그러면 지금 저는 이 아래 구간에서 홀딩하고 있는 롱 포지션을 모두 여기서 정리를 하고 다시 이 채널의 하단, 이 아래 구간을 좀 노려볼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이 백사 케이가 깨지지 않는 이상 이 채널이 하방으로 열릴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이 채널을 상방 돌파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이 추세가 지금 꺾일 거라는 근거가 저는 너무 부족하고 오히려 이 추세가 연장이 될 만한 근거들이 더 많아서 저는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에 올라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뭐 역추세, 즉 많이 올랐으니까 숏 한번 들어가 봐야지, 이런 매매 전략이 어 저는 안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위로 계속 올릴 거라고 보고 있고, 저는 결국 이 추세에 이 전고점 돌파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 추세를 좀 계속해서 홀딩을 해볼 생각이고요. 다만 가장 위험한 건 이 백사 케이가 무너졌을 때입니다. 이때는 이 채널 하단까지 추세가 한 번 더 빠지는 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 라고 이번 영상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 이 추세가 좀 꺾일 것 같은 가능성이 있는 구간에 도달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매일 실시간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에 가장 빠르게 업로드가 되니까 뭐 지금 바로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는 게 좋겠죠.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도 명확하고 깔끔한 진짜 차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차트진이었습니다.